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살고 계신가요? 혹시 요즘 잠은 잘 주무시나요? 자려고 누웠는데 한참을 뒤척이고 겨우 잠들었나 싶으면 또 새벽에 깨버리는 날들. 하루하루 피로는 쌓이고 마음도 지쳐갑니다. 오늘은 바로 이 수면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냥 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 수면. 함께 제대로 이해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편하게 앉아서 차 한 잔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수면은 단순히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를 정리하고 치유하는 시간이죠. 하루 동안 우리가 보고 듣고 느꼈던 수많은 정보들, 기억과 감정들이 잠을 자는 동안 정리됩니다. 마치 컴퓨터가 밤새 백업을 하듯이요. 수면 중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기억이 정리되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됩니다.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어 병에 대한 저항력이 올라갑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가 회복되고 노화가 느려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왜 잠이 달라질까요? 50대 이후 수면 변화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수면의 깊이가 얕아지면서 자주 깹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수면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 결과 아무리 오래 누워 있어도 개운하지 않고 자다 깨다 반복하다 보니 하루가 피곤한 거죠. 깊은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자주 아픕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깜빡깜빡합니다. 작은 일에도 우울감이 쉽게 찾아옵니다. 심할 경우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혹시 이런 증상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잠들기까지 30분 이상 걸린다. 두 번째, 새벽 3시에서 4시에 자주 깬다. 세 번째, 악몽이나 불안으로 자주 깬다.
네 번째, 낮에 졸립고 집중이 어렵다. 체크리스트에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로 수면 건강을 점검할 때입니다. 약 없이 잘 자는 법 정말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핵심은 바로 환경, 습관, 그리고 뇌훈련입니다. 첫 번째, 수면 루틴 만들기. 전문가들은 수면 위생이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일관된 시간은 뇌에게 신호를 보내 자연스럽게 졸림을 유도하게 합니다. 두 번째, 침실 환경 조정하기. 숙면을 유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침실 환경입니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를 유지하고 소음을 줄이고 암막 커튼을 사용해 외부 자극을 차단하세요. 침실은 TV, 스마트폰 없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수면 유도 음식. 미국 국립수면재단에 따르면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바나나, 우유, 연어, 아보카도, 귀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잠들기 전 너무 배부르거나 너무 배고파도 숙면을 방해하니 적당한 간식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스트레칭과 명상 루틴. 저녁 9시 이후에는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가벼운 요가 동작이나 스트레칭, 그리고 4초 들이마시고 7초 숨 참기, 8초 내쉬기를 통해 몸의 긴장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아로마와 자연의 소리. 라벤더, 일랑일랑, 베르가못 등은 불안감과 긴장을 완화해주는 아로마 오일입니다. 또한 자연의 소리, 예를 들어 빗소리, 파도 소리, 숲속 새소리 등은 잠들기 직전 듣기에 매우 좋습니다.
유튜브나 앱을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수면 관련 질환과 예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면 무호흡증. 코를 심하게 골거나 숨이 멎는 느낌이 들었다면 수면 무호흡증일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과도 관련이 있어요. 진단 후에는 양압기 착용, 체중 감량, 자세 교정 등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불면증. 불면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부분 스트레스와 생활 패턴의 불균형이 큰 원인입니다. 수면에 대한 과도한 집착도 오히려 수면을 방해합니다. 이럴 때 약보다는 인지행동 치료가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세 번째, 치매와 수면. 수면이 부족하면 뇌 속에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단백질은 치매의 주요 원인이죠. 깊은 수면은 이 단백질을 씻어내는 청소 시간입니다. 그래서 잠은 곧 치매 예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낮잠. 낮잠은 잘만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오후 2시 이전 15분에서 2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좋습니다. 하지만 오후 늦게 자는 낮잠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시간을 잘 조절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잘 자는 법을 다시 배워야 합니다. 잠은 절대 사치가 아니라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약 없이도 지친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깊고 편안한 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잘 살고 계셔서 감사합니다.